아, 와, 와, 브리지스톤. 자, 여러분, 이번엔 눈이 정말 많이 왔다고 하는 선자령을 가보고 있습니다. 할머니가 트레킹을.
브리지스톤의 블리작 타이어를 끼고 이렇게 깊은 눈을 헤치고도 올라오는 레인지로버입니다. 와. 이제 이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눈길에 도랑으로 빠져버린 싼타페를 발견했네요. 야, 야, 윈터야, 윈터.
어. 아니, 그러니까 윈터가 윈터가 문제가 아니라 빠진 거지 그냥.
피해주다가 또랑으로 빠진 거야. 여기 몰라서.
피해주다가 또랑으로 빠진 거지.
와, 와, 여러분, 타이어는 어 패턴 보면은 이건 윈터인데 V자형. 이거는 미끄러워서 빠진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차 일로 옆으로 길을 내주다, 길을 내주다가 여기 도랑인지 모르고 그냥 빠진 지 한 이틀 정도 된 것 같아요. 눈 쌓인 거 보니까 와, 심하네요.
어떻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래서 저기 그 엊그저께인가 빠졌는데 레카가 여기가 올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오늘도. 그래서 저희가 전화를 했더니 어쨌든 그 레카가 오든 저희가 빼든 똑같이 빼야 되는 건 마찬가지라 빼드리기로 그 해가지고 어, 빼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견인고리는 싼타페 사륜 기준으로 우측에 있습니다. 우측에. 예, 트렁크 하부에 있고요. 머리 조심. 자, 오늘 구난은 브리지스톤의 블리작 윈터 타이어가 장착된 레인지로버 스포츠로 구난을 해보겠습니다. 와, 눈에 빠진 싼타페 사륜구동 쉽진 않아 보입니다. 자, 구난 줄이랑은 다 장착을 했고요. 와, 와, 브리지스톤 힘 미쳤다 진짜. 와, 브리지스톤 힘 짱이다. 가볼게. 이런 상황에서는 계속 길게 빼면 여기가 또랑이라 계속 그냥 빠져서 못 나옵니다. 그래서 이 차를 뒤를 이렇게 당겨 줘야 돼요. 그래서 대각으로 당겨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너가 두 번 감고 얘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매면 되니까.
이빠이 더, 더, 일로, 일로, 일로. 자, 여러분, 이번에는 대각선으로 최대한 짧게 해서 이렇게 빼야 될 것 같아요. 또랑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빼야 돼. 대박. 와, 차 상처 하나도 안 났어. 아, 와, 와, 브리지스톤 이렇게 깊은, 와, 와, 저기 사람이 들어가 봐야 알아 이거.
하나, 둘, 셋.
어, 여러분, 여기서 지금 브리지스톤 타이어 레인지로버로 뺀 거예요. 와.
한번 누워봐.
어?
누워봐.
아, 눕는 것도.
아, 어.
와. 우와. 와, 힘 장난 아니다 진짜. 타이어, 타이어 힘 장난 아니다. 와, 이게 또 무거운 타이어잖아. 무거운 차잖아. 싼타페 사륜이면 거의 이 톤일 텐데 얘도 그렇게 무겁지도 않잖아, 견인차가. 이게 타이어의 능력이지 이건. 접지가 잘 나오다 보니까 눈길에서 이런 눈에는 지금 얼지 않은 눈이라서 노르딕 스노우 타이어가 제격입니다. 와, 와, 무사히 탈출 성공. 와, 진짜 최고다, 최고. 야, 차도 타이어도 다 최고.